안녕하세요. 시간 없는 직장인 기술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암기할 것인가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기술사 시험 보시는 모든 분들 거의 모두가 공부한 내용이 시험장에서 생각이 안 나면 어떡하지 하면서 걱정하세요. 저 또한 이 부분이 가장 큰 걱정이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 나름대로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었습니다. 첫 번째로 아침에 정리한 내용을 저녁에 써보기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기억력이 좋으신 분들은 가능하지만 일반 평범한 저 같은 사람은 기억도 안 나는데 쓰려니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이 안 나면 노트를 보고 쓰고 있더라고요. 제 경험상 이 방법은 사기를 저하시키고 팔만 아픈 방법이었습니다. 두 번째, 아침에 정리한 내용을 녹음해서 듣는다. 아침에 노트를 정리하고 제 음성으로 녹음해서 들어봤습니다. 하지만 본인 목소리고 강의를 듣는 것이 아니라 노트를 그대로 읽는 내용이어서 이 방법 또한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목만 아픈 경험이었습니다. 세 번째, 암기장을 만든다. 조그만 암기 노트를 사서 노트에 중요 내용을 적고 들고 다니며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노트에 있는 내용을 또 적어야 하기에 하나의 노트를 더 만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시간 문제로 포기했습니다. 네 번째, 노트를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 핸드폰으로 본다. 다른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방법이 최악입니다. 핸드폰 보시다가 결국 다른 게임이나 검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을 시도하며 느낀 것은 아, 이 시험은 암기가 아니구나 느꼈습니다. 암기라는 단어의 의미는 외워서 잊지 아니함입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당연히 잊혀지게 됩니다. 그리고 잊지 않으려 계속 발버둥 치실수록 진도는 안 나가고 좌절감만 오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기술사 공부는 정리와 숙지라 생각했습니다. 숙지라는 단어는 익숙하게 또는 충분히 암이라는 단어입니다. 부담감을 버리시고 정리하시고 이해하시고 본인 노트가 익숙해질 때까지 보세요. 제 경험상 이해하신 내용이라면 십 회독 정도 하면 익숙해지더라고요. 그 이후에 노트를 보면서 중요 키워드에 형광펜으로 마킹하시고 한 번 더 십 회독하세요. 그 이후 키워드와 표 그림만 한번 노트에 적어보세요. 표, 그림, 키워드만 생각나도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위의 사진은 에이 파이브 사이즈 작은 노트에 작성한 제 노트입니다. 좌측은 도식화한 표입니다. 표 하나만 그리셔도 작게 그리면 한 장, 크게 그리면 한 장 반의 시험지를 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리를 하실 때 되도록 좌측에 큰 타이틀을, 우측에 내용을 적으세요. 그래야 한눈에 보기 좋고 표 형태라 활용도가 높아집니다. 이 노트를 예시로 설명드리면 재해지도의 활용이라는 문제가 나왔을 경우 관리 단계별 활용과 종류별 활용으로 크게 나뉘는구나. 그리고 관리 단계별 활용에는 예방 대비 단계, 대응 단계, 복구 단계가 있고, 종류별 활용에는 침수 흔적도, 침수 예상도, 재해 정보 지도가 있구나 정도 써보시면 됩니다. 그 안의 내용은 회독수가 올라가면 충분히 기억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이 내용을 시험장의 그림 형태로도 바꾸실 수 있습니다. 기술사 공부 합격 수기를 보면 기술사 공부는 많이 써봐야 합격한다고 말씀하시고 본인이 사용한 펜을 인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시간이 없기도 해서 다르게 생각했는데요. 노트에 있는 내용을 다 써볼 시간도 없고 키워드랑 표만 익숙하게 만들고 나머지는 시험장에서 나름대로 기술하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표 그림에 중점을 둔 것입니다. 표 그림으로 절반 이상을 채웠습니다. 익숙하게 만든다는 느낌을 말씀드리면 친구 이름 써보신 적 있나요? 직장 동료 이름 써서 외우셨나요? 그런 느낌입니다. 계속 보시고 키워드 표 그림을 친구와 같이 익숙하게 만드세요. 그럼 분명히 기억이 납니다. 익숙하게 만든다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저도 이 방법이 가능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 시도했었고 회독수가 올라가면서 알았습니다. 정리하시고 이해하시고 마킹하시고 여러 번 진짜 틈날 때마다 보세요. 그럼 잔상처럼 기억이 납니다. 가끔 종이에 키워드 표 그림 써보시고요. 기계처럼 쓰시는 강박에서 벗어나셔야 합니다. 키워드 표 그림만 알고 계시면 쓰실 수 있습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기술사 시험은 간절한 사람을 뽑는 시험입니다. 반복적인 의미 없는 쓰기는 그만하시고 이해하려 노력하시고 노트와 친해지셔야 합니다. 노트가 곧 답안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작은 노트를 고르고 정성 들여 노트를 만드셔야 합니다. 여러분 노트가 답안지라 생각할 정도로 정리하시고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 숙지하세요. 그래야 지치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쓰는 연습이 충분하지 않아 불합격하시는 분들은 소수일 거라 생각합니다. 팩트를 말씀드리면 시험장에서 써야 할 내용이 생각나지 않아 못 쓰시는 겁니다. 팔이 아파서 못 썼다? 저는 변명이라 생각합니다. 답은 아는데 필력이 안 돼서 팔이 아파서 못 쓸 수가 없습니다. 키워드가 생각나면 기쁜 마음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모두 너무 쓰는데 집착하지 마시고 암기가 아닌 숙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매일매일 간절하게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요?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합리화시키는 거죠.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 간절하게 노력하세요. 마지막인 것처럼. 모든 답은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도전하는 하루 되세요.